됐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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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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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튀튀튀튀튀튀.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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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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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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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 뒤를 따라가자 그냥. 얘가 잘하는 거 같거든. 그렇지. 와, 뭐야, 식도 엄청 빨라. 야, 같이 가. 어! 어, 됐다. 아, 저 캐시템이라서 그래, 우리가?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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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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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손, 손하고 튀는 것 봐. 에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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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어! 아, 빨리, 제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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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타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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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더. 그렇지, 그렇지. 땡겨! 헐. 야, 식스야. 식스야, 그거. 사람 타는 건데, 거기서. 이 번 된. 이게 챕터 사인가? 차! 가자, 가자, 가자. 와, 드디어 벗어났다. 저건 또 뭐야? 뭐가 막 떨어지네? 오! 일로 가는 거겠죠? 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닌가? 어? 어디 갔어? 헐. 왜 이러고 죽어있어? 와, 식스 봐. 발로 차는 것 봐. 세상에.
여긴 또 뭐야? 어! 어, 불고 불고 불고. 걸리면 안 될 것 같아 왠지. 어, 근데 식스 걷는 것 보니까 이렇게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사람들이 다 티비만 보고 있네. 바보 상자 보다가 바보 돼버렸네 다들. 점프. 뭐야? 저기도 티비가 있는 건가? 뭔지 자세히 모르겠어요 저도. 가자 가자. 식스야 빨리 와. 빠, 어, 빠, 빠, 빨리 오지마. 여기 위험한 것 같아. 부서진다 부서진다 부서진다. 밀어야 되는 것 같은데 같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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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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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서진다 부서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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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튀튀튀튀튀. 아니, 건물이 왜 무너지는 거야? 식스야! 헐. 어, 살았다. 어, 근데 식스 깔렸다. 죽은 거 아니지? 나올 수 있는 거지 이거? 아, 예, 예. 빠져라. 아, 됐다. 오, 야, 문도 튼튼하다, 야. 멀쩡하네. 다행이다, 야. 이거, 이거 해줘. 여기는 또 누구 집일라나? 어, 식스 나도 죽은 줄 알았어. 어? 아, 여기 그거 있다. 텔레비전. 손? 이건 도대체 뭘까? 안 가까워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번에 더 많이 가나? 대신에? 어? 뭐야? 많이 가네 이번에? 어? 어? 열었는데? 이 아저씨는 뭐야? 흑막인가?
뭐야? 어? 사람 있다. 식스가 빨리 가야 된대. 일어나래. 오. 오! 나왔다! 식스, 식스 어디 갔어? 저 아저씨 뭐야? 어, 식스 도망간다. <laughs> 야, 같이 가야지. 야, 같이 가야지. 같이 가. 아, 거기, 거기 이렇게 숨어 있는 거구나. 아! 아, 숨어 있으라고 저렇게 있는 거구나. 얘 여기 숨거든요? 내가 여기 숨어야 될 것 같아. 됐다. 설마 이거 식스가 걸리는 거 아니지? 어? 헐. 나 대신 식스가 잡혀갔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구하러 가나봐. 와, 뭔데 이거. 와, 미쳤다. 구하러 가야 되나봐요, 제가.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네. 아, 잘 올라가야 되네. 여기. 오? 오, 텔레포트 같은 건가 봐. 이거 쩔로 보내놓고 다시 와야 되나 보다. 점프. 그렇지. 이야. 와, 스테이지 봐. 진짜 엄청, 엄청 길고 볼륨이 어마무시하네. 대박이네. 그래픽도 그렇고. 이래서 어제 여섯 시간을? <laughs> 저 티비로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한 내려가 보죠. 사다리가 아래 있네요, 마침. 이거 리모컨으로 티비 키는 것 같은데? 왜 안 켜? 어, 됐다, 됐다, 됐다. 켜졌다, 켜졌다.
오, 이제 막 껐다 켰다도 할 수 있네. 아, 이래서 손전등이 없어졌구나. 이렇게 점프. 요 아래에 길이 있나 본데? 아, 일로, 일로 가는 거 맞겠지? 여기 돌아가는 길 아닌가? 어? 일시정지 메뉴에서 수집한 모자를 장비하세요? 모자. 오! 와, 이, 이 커스텀이네요, 커스텀. 아, 이 모자를 바꿀 수가 있었구나. 어, 이 대박이다, 이거. 이건가, 설마? 아, 이거네. 여기 가운데다 두 넘어가는 거네. 이야. 여기로 점프하고, 여기서 점프? 어, 됐다. 식스요? 식스 뭐하고 있을까? 진짜. 가자! 뭐야? 어? 사람 있다. 이거 끄면 어떻게 돼? 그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피씨방의 전원을 꺼보았습니다. 꺼서 폭력성을 실험하는. 끄면 왠지 폭력성이 날 공격하지 않을까? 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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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어, 세상에. <laughs> 진짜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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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네, 티비. 여기. 그리고 내가 여기 올라와서 키는 거구, 끄는 거구나. 올라와가지고 티비 꺼버리고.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여기 티비를 켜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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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오, 야, 기가 막힌데? 다시 이거 티 꺼버려. 안 꺼지나? 아, 티비 안 꺼지네. 아, 근데 뭔가 느낌이 다, 아, 또 있다. 설마 이거 저쪽 티비 끄고 떨어져서 죽는 거 아니지? 저 아저씨? 티비 켜고 내가 여기서 몰래 숨어가지고 티비 끄고. 헐!
아저씨 미안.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냥 깨져버렸다, 이거. 아, 근데 진짜 얘는 어디 이렇게 열심히 가는 걸까? 아, 왠지. 아니, 뭐야, 한 명 떨어졌는데? 어, 왜 저렇게 떨어지는 거지? 어, 뭐 떨어지는 데가 있네요. 아, 나도 떨어지라는 얘기 같은데? 됐다. 여기도 티비가 있네. 오! 이 아래 뭐가 있나? 아, 저렇게 해서 갈 수 있다. 그렇지. 여긴 또 뭐가 있네? 아이, 설마 이거 불 꺼지고 또. 아, 잠깐, 전기장판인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하니까 아래 전기가 막 깔리거든요? 근데 앞에 뭐가 있나봐. 내가 그래서 얘를 잡아야 되는 것 같아. 어, 타 온다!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야, 짱 빨라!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모르겠어. 아! 전기를, 전기가 이렇게 있었네. 점프. 오! 이것도 또 낚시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유인하고 텔레비전 쓰는 것 같은데, 다시 점프를 할 수 있나, 내가 여기로? 어, 점프가 되네요? 아, 점프가 된다. 이러면 되겠다. 네, 점프하고, 여기서 끄고, 끄고, 왜 안 꺼지냐? 어, 끄고, 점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전기 다 끊어졌다. 점프. 이렇게. 뭐야? 저 사람들 왜 저러고 있어? 티비 끄고 도망가고 싶다. <laughs> 우르르 따라올 텐데. 그쵸? 이 티비 꺼지나? 아저씨 안녕? 아, 안 꺼지네. 안 꺼지네요. <laughs> 티비 끄면 꿀잼일 것 같은데. 됐다. 와, 사람들 미쳤어. 티비 보려고. 이 티비를 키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지? 아, 끄고 도망치는 건가 보다. 얘 끄고 저기 도망치는 건가 봐. 여기서 꺼! 도망쳐. 됐다. 그리고 이걸 키고 여기 들어가는 거지. 이걸 키고 들어가. 오! 무섭게 오네. 어, 깨졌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화났다, 화났다. 티비 부셔져가지고 화났다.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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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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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화났어, 화났어. 어, 여기 티비 많다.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어, 살았다, 살았다. 티비 많아가지고. 아니, 티비! 티비 있잖아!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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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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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휴. 원하는 프로그램 아닌가 봐요. <laughs> 티비 좀 못 보게 했다고 유리창을 막 깨네. 서랍 부시고. 큰일 날 사람들이야. 어, 여기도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어! 식스다, 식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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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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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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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뜯어야 돼, 뜯어야 돼, 뜯어야 돼. 가자, 가자. 어, 다쳐가지고 빨리도 못 가. 도망칠 수가 없다. 오!